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경남 부산권에 비가 무려 180에서 200mm가 내린다고 합니다. 저는 아까 아침 7시 돼서 우리 이종원이 연락받고 왔어요. 비 피해가 조금 있더라고요. 언니가 운영하는 가게가 천정에서 비가 쏟아져 가지고 물이 차가지고 같이 보내고 지금 집에 가고 있습니다. 이 시간 현재 10시 좀 넘었는데 여러분들 비 피해는 없는지요? 그래도 괜찮겠지 하지 마시고 주위를 좀 살펴봐 주시고 비가 어디서 새는지, 아파트는 물론 안 새겠지만 주택집은 비가 셉니다. 문단속 잘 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, 좋은 하루 되시고 항상 응원에 힘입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금봄 엔터테인먼트에서 주관하고 금가인이가 주최하는 노래 콘테스트 연기가 됐음을 유튜브에서 보셔서 알겠지만 잘 봐주시고 또 댓글 많이 달아주신 우리 팬님들께 특별 선물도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원래 때 빵긋 웃는 얼굴로 좀 뵙시다. 오늘 또 멋진 하루 되세요. 사랑합니다.